설교 중에 좀 말했는데 우리가 정치에 참여하는 방법은 정치에 활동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이 있죠. 우리 기독교 통일학회에 조경일 작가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국회의원 보좌관이에요. 젊은 사람인데 그렇게 참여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은. 하지만 거의 대부분은 일반 학자들이거나 목회자들이거나 그래요. 우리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하지만 그 정치의 정의가, 정치란 우리가 어떤 세상을, 어떤 사회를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이고 논의, 논의의 과정이에요. 그게 정치예요. 그렇게 한다면 국회에서만 우리 미래를 열어가는 일을 결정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국회에서는 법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 미래를 만들어가는, 우리 사회를 만들어가는데 구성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상징적인 것이 국회예요. 그리고 그것을 집행하는 행정부, 또 감시하는 사법부, 다 우리 사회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정치의 모습들이죠. 하지만 진짜는 뭐냐면 김구 선생님이 말씀하신 문화의 역량이 한없이 큰 나라, 그건 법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국민의 교양, 국민의 품격, 국민의 꿈, 이런 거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미래를 만들어가는 소중한 자산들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또 경제활동하는 모든 것이 우리 미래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모든 것이 우리 몸을 만드는 것처럼 우리가 활동하는 모든 것이 정치적인 일이라고요. 다만 이런 게 있어요. 건강하지 않는 식품을 먹으면 병들듯이 폭력적이고 배타적이고 독선적이고 그런 언어, 행습, 관습 이런 것들이 막 유포되게 내버려두면 우리 사회는 병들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정치에 참여해야 됩니까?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가장 먼저예요. 정직한 사람이 되는 것, 따뜻한 사람이 되는 것, 그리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은 우리 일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거예요. 정치인도 마찬가지고요. 평범한 가정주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너가 이집트 같은 세상에서 살지 않고 새로운 평등하고 자유롭고 존엄을 지킬 수 있는 세상을 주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불러냈다. 그런 말씀, 그런 예언자들의 메시지, 예수님의 가르침, 또 더군다나 이 세상의 그런 폭력적인 나라는 반드시 멸망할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이 실현되는 어린 양의 승리가 확정적이다 하는 판타지를 마음에 간직한다 하면 정말 정말 정치적인 훌륭한 정치인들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정치인이라는 것은 직업으로서의 정치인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사회를 만들어가는 훌륭한 구성원들이에요. 요새 말로 말하면 민주시민이라고 말할 수 있죠. 이게 교회가 정치에 기여하는 방식이라고요. 얼마나 중요하고 멋진 이야기예요. 그렇죠?